그 토종닭 누룽지 백숙하고 오리 수육 이렇게 먹어야
백숙은 토종닭.
그러면 뭐야? 또 게임 해야 되잖아요.
해야지 이제.
또 게임 해야 되잖아요.
돼. 뭐야?
뭔 게임을 해요?
뭐 먹고 안 먹고 이런 게 있어?
아, 안 보셨어요?
이쯤 되면 아실 것 같은데. 이쯤 되면 아실 것 같은데. 우리는
먹는 거 갖고 장난하면 안 되지.
누나 추천으로 왔는데도 못 드실 수 있어요.
가면 안 돼, 진짜. 가면 안 돼, 진짜. 자, 그럼 진짜 가면 안 될 거야.
감독님, 호진피 잠깐 나오라고 할까요? 지금 마음에 좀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제가 중계하겠습니다.
자, 뭘 할 건가 하면 대전, 충청도 분들은 표현을 잘 안 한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게임은 최대한 감정을 잘 드러내보자, 전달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준비한 게임인데 제목이 표현 특공대.
표현 특공대.
좋아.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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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고 사람 잡아. 세 글자, 세 글자.
아이언맨?
차태현, 차태현.
차태현? 아, 복면가왕.
아이고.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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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멈춰, 타임.
아니. 나 진짜 눈물 너무.
이번에는 서울촌놈 대 셀럽.
대전 로컬. 대전 셀럽.
대전 셀럽. 오케이.
아, 여기 두 명이잖아요.
잠깐만, 우리 그럼 또?
또 하나 또.
서울 분 한 분 캐스팅 하셔가지고.
찾아봐야지 뭐.
오디오 감독님?
권기종 감독님이
아!
진짜?
놀랍 서울이세요?
서울 사람이야?
어? 어디요? 서울 어디요?
심판이잖아.
서울 어디세요?
서울 토백이었던 거야?
서울 11일동이요.
11일동.
아니야, 서울분 아니야.
아니, 서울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표현하는 거 익숙치 않은데.
우리가 또 폐율이 낮지 않은데 우리
또 우리만 먹는 그림이 나와야 돼.
우리가 또 폐율이 낮지 않은데.
괜찮아요.
뭐에 따라.
근데 이상하게 준호 오빠 계속 이렇게 쳐다보는데 우리 팀 아닌 것 같아.
약간 지금
그러니까 좀 약간 찜찜해.
가이드. 약간 지금 복장도 그렇고 약간 가이드 느낌이에요.
저는 서울도 아니고 대전도 아니에요. 서울도 아니고 대전도 아니에요. 아, 예.
오빠가 먼저 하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해보고 바꿔서 이렇게.
바꿔보고.
1라운드를 완전히 이기면은 이렇게 해서 1라운드를 이기면은 2라운드.
웃기려고 하지 마요, 진짜.
아, 우리 먹어야 돼.
장난을 웃기려고 하지 마.
웃기려고 하지 말고 진짜 먹어야 되는 거야.
시작부터 싸운다.
왜냐면 준호 오빠는 개그 욕심이 있어가지고 또 문제에 또 충실하지 않고
아니야,
그래.
웃기려고만 할 것 같아.
웃기려고 하면 가만 안 둬.
아, 그리고 일단 세리 누나의 눈빛에서 불신이 막 눈빛에 못 믿어.
A A.
우리가 A.
우리가 A야?
이쪽은 B.
우리가 B 그러면.
그러면 서울팀이 B를 풀겠습니다.
대전이.
서울촌놈 분들 주제는 스포츠.
스포츠.
좋아, 스포츠.
아, 스포츠가 쉽지.
스포츠 너무 쉬운데? 아, 나.
이거 분명 나오겠지. 골프.
준비. 시작. 시작.
명상. 명상.
기도 기도.
기도.
엄마니 밤배움.
저거 그 뭐냐 운동하는 건데 그 저기 뭐냐 저기 뭐냐 인도에서 유행한
요가.
아.
야스.
정답.
아. 아.
이게 저기
이게 저기를 빼고.
이게 상에서 똑딱똑딱 치는 거 이렇게 치는 거.
야, 상에서 뭐야? 그건 우리가 하는 거고 상에서.
상에서 또.
아, 어떡해.
여기 유명한 박세 선수가 잘하시는 거.
오케이.
정답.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이거 좀 어렵다.
오케이.
벌써?
이게 여자가 물 들고 이 넓은 마구에서 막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체조.
근데 앞에 두 자 더 붙여.
리듬 체조.
오케이.
어떤 여자가
잘해. 잘해, 잘해.
오케이. 이게 있으면은 이게 앞에 막이 있어.
이게 빼고 이게 빼고.
이런 걸로 톡 치고 이렇게 쳐.
배드민턴.
오케이. 방금 얘기한 거 다른 거.
테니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더 못하면은 패시브 줄 거예요.
레슬링.
오케이.
아, 너무 잘한다.
패시브 준대.
아, 이게 얼음판에서 엄청나게 빨리 가야 되는 거야.
스피드 스케이팅.
오케이.
스케이트. 스피드 스케이트 아니야?
아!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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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5초, 4초.
이건 내 트는데! 야구 막아!
땡!
배구! 오케이!
배구 아니야, 배구 아니야.
오케이, 그럼 저희 몇 문제예요?
10문제 맞추셨습니다.
Yes, yes. 10문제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장난 아니었어.
10문제 안전해.
아, 이게 쉽지.
아, 지금 감독님 얼굴이 안 좋은 게 어렵나 봐.
표현 못하는데.
박세리 감독님께서 모르신 거라.
아.
뭐예요, 우리는?
자, 도전하시는 대전팀 카테고리는 음식입니다.
음식. 음식 어렵다. 아, 음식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어렵다, 어려워.
근데 어렵지. 어떻게 표현할 거야?
왜냐면은 이게 냉면하고 라면하고 이게 뭐가 달라요?
냉면은 차갑고.
약간 이렇게 하면 뜨거운 거고.
매운 건 표현 어떻게 해?
어? 매운 거? 약간 매운 표정으로 좀 할게요. 그럼.
차가운 거랑 매운 거랑 어떻게 표현해요?
매운 거는 호 불면 되잖아요.
이게 더운 건가 그럼?
이게 매운 거.
매운 거.
매운 거.
뜨거운 거는?
뜨거운 거는?
호.
뭐.
차가운 거는요?
차가운 거는?
호. 호. 좋아, 좋아, 좋아. 야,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저거?
아, 헷갈릴 것 같아.
호. 호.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대전팀 표현 특공대 1라운드 3분 드립니다. 음식 시작!
김밥. 아. 김밥. 아. 김밥. 아. 아야, 다시, 다시, 아니. 처음부터 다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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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아, 저기.
포장마차에서 여자들 좋아하는 거 이거? 이건가?
닭발!
패스 패스.
앞에 보고 있어, 앞에. 선생님 앞에 보고 있어.
아, 근데 저거.
안 끝났어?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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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앞에 보고 있어, 앞에.
어렵다 어려워 이거. 어렵다 어려워 이거. 음식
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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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속초에서 나오는 거 그 <laughs> 이거 뭐야? 뭐지?
아, 뭔데?
다시, 다시.
이거 봐봐 같이. 같이 봐. 같이 봐봐 뭐라 그래. 이건 몰라.
아니야, 패스 패스 패스.
같이 봐.
야, 나쁘지 않은데 이거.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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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멈춰, 타임.
작전 타임. 감독님, 감독님 작전 타임 했어요. 감독님 작전 타임 했어요. 지금.
아, 모르겠어요.
아, 우리 김밥부터 다시 하면 안 돼?
봐도 모르겠어.
지금 김밥부터 약간 좀 이상해지고.
김밥.
김밥.
아, 내가 왜 마시냐고.
표현이 문제가 아니고 표현을 잘해서.
방금은 뭐 표현하신 거예요?
방금은 갓김치.
아니 갓김치야? 삼각김밥 아니고?
야, 나는 오징어인 줄 알았어, 오징어.
갓김치. 이거 뭐냐, 이거?
뭐예요, 이거?
뼈해장국.
뼈해장국. 도가니탕 아니야?
아니, 우리 너무 말도 안 돼, 이거. 아니, 저쪽은 뭐 골프 이런 거 하고 우리는
아, 오빠 뼈해장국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이거 어떻게 맞춰?
뼈해장국 어떻게 할 거야? 뼈해장국 어떻게 할 거야? 설명해봐. 뼈해장국 설명해봐.
어떻게 하냐고.
뼈해장국 설명해봐요. 어?
아, 뼈를 이렇게 하면 이거 뼈인지 어떻게 알아?
아, 뼈를 먹으니까 뼈해장국.
아, 뼈가 엘보냐고.
아니 이게 문제 표현인데 서로 감정만 표현하고 있어. 감정만 서로.
아, 나 진짜 눈물 너무.
아, 진짜 정말.
자.
아, 너무 길어. 빨리.
저기 뭐야, 간장에 절인 건데 옆으로 기어 다니는 거 있잖아. 그 밥도둑.
간장게장.
아이고. 아이고.
봤어. 봤어.
아니, 못 봤어.
안 봤는데, 안 봤는데 왜? 어이, 그래.
못 봤어, 못 봤어.
안 봤는데 왜?
같이 있어서 놀란 아니, 같이 내가 등을 보고 있어서.
왜 안 봤는데 어이 그랬어요?
아, 못 봤어.
아, 정말 감독님의 스포츠십을 믿습니다.
그래, 못 봤다니까요. 봤으면 봤다고 해, 나는.
자, 그러면 다시 재개할게요. 시작.
잠깐만. 아니. 똥꼬에서 나오는 게 뭐야?
똥꼬에서 나오는 거.
대창, 대창.
똥꼬에서 나오는 거.
똥꼬에서 나오는
대창, 대창?
내장탕.
내장탕? 꼬리곰탕?
아, 나 안 봐요, 안 봐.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아, 좀 짧게 해주세요, 짧게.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저기 그 이제 달걀로 만든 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달걀로 만든 말이가 계란말이지 그러면. 달걀로 만든 말이가 답을 얘기한 거지. 달걀로 만든 말이가 답을 얘기한 거지.
저기 보양식.
여기까지.